거지? 오, 나 오 번이야. 나 오 번. 열 명이 돼야지 시작이 되나 보다. 다 이게 애들이 고, 고여지기 전에, 고여지기 전에 하는 게 좋아.
도전한다고?
스파이가 잠입 중입니다.
몰래 잠입한 스파이를 찾아내라.
어, 나 교육생이래.
그 누구도 믿지 말도록.
뭐야, 어떻게 하는 거야? 뭐 미션 같은 게 있나? 미션에 어, 뭐, 뭐 있다. 뭐야 이거? 아, 저 느낌표 있는 데로 가는 것 같은데? 창고. 에, 맵이 있구나. 창고. 어, 뭐야? 스킵? 스킵. 넘, 넘겨. 스킵이야. 이거 누군지도 모르는데.
아직 우리 중에 스파이가 있다. 모두 조심하도록.
아, 다시 또 이제 여기 회의실에서 시작을 하네요. 창고로 가서 삼보급 방, 듀오 방 쪽으로 해서 뭐 미션이 있으니까 미션을 깨러 가볼게요. 뭐야 이거. 아, 이렇게 이런 식으로 미션이 있네. 폭발물 해체 훈련. 고탭이요? 한번 해볼게요. 됐다. 완료. 어, 고탭 돼요. 누구 죽었나봐. 기계실로 가서 일 번 팔 번 일 번 팔 번 지나갔고 아, 근데 이게 누르는 게 쉽지 않다. 어!
누구나 죽음.
야! <laughs> 팔 번이야! <laughs> 아, 오죠. 아, 근데 이게 미션이 조금 이렇게 쉽게 이렇게 돼야 되는데 너무 어렵네. 신경을 쓸 그 겨를이 없네.
구 번 교육생 퇴소!
야, 선동당했네. <laughs> 선동당했네. 어몽어스랑 비슷하네, 하는 게. 아, 이게 투표하는 그, 그게 보이는구나.
아직 우리 중에 스파이가 있다. 모두 조심하도록.
오른쪽 위에가 그 퀘스트 하는 건가 보다. 나 이거 유튜브에 올리려고 하는데 impostor 한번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? <laughs> 팔 번 진짜 간 보는 거 봐라.
와, 팔 번 개소름 돋아. 야, 하는 척 하는 거 봐. 팔 번하고 십 번인가? 야, 잡으러 간다. <laughs> 고태 모지기 한다. <laughs> 야, 너 죽어! 육 번아!
스파이 승리!
맞네. 아, 이게 한 번 하고 끝나는 거야? 아, 이게 한 번 하고 이렇게 끝나는 거야? 아, 그럼 나가도 되겠다. 예, 어몽어스 해봤죠. 벌써 레벨 삼인 애가 있어? 자, 시작해볼게요. 제발 어몽어스 되라. 아, impostor 되라. 스파이, 스파이 되라. 스파이. 스파이 되라. 스파이. 나 스파이? 아, 왜? 아싸!
은밀하게 제압.
투명화도 있고 뭐 방해공작 그런 게 있네. 어, 미션 하는 척 해야지. 방해공작 단축키 일 번. 어, 여긴가? 내가 지금 그러니까 삼 번.
나타나죠.
<laughs> 죽어라. 어, 물탱크 여긴가? 뭐 어디서, 어디서 봤어요? 저 물탱크, 저 물탱크 쪽 가고 있었는데 너무 어렵다. 스킵. 잘 넘겼다.
아직 우리 중에 스파이가 있다. 모두 조심하도록.
일로 이렇게 가는 건가? 삼 이 구역방은 뭐야? 아, 삼 이 구역 하는데요? 아, 여기는 파이널 존방? 파이널 존방은 어떻게 생겼어? 이게 어떻게 파이널 존이야? 연등거리인가? 자, 위에 지금 퀘스트 깬 거 아무것도 없죠? 의무실. 의무실고 식당. 같이 가, 같이 가자. 가자. 일로와. 에라이, 그냥 죽어라, 그럼. <laughs> 투명아. <laughs> 죽어라, 그냥. 죽어라. <laughs> 어, 어, 잠깐만. 와. 확실. 일, 일 번, 일 번이, 일 번이 잡는 거 봤다. 진짜. 일 번이 잡는 거 봤음. <laughs> 일 번. <laughs> 선동이야, 선동. <laughs> 아!
일반 교육생 퇴소.
아!
이나, 이나.
어디야, 내가 일 번 했지? 서버실 쪽으로 갈 거란 말이지.
스파이.
승리! <laughs> 야, 이렇게 하는 거지.